Good morning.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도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날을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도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세워지고 또 여러분들의 삶은 온전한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열왕기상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. 아, 엘리야가 예언한 대로 이제 비가 내리지 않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결국에는 엘리야도 이제 마실 물이 없게 돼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다른 곳으로 이제 보내, 보내십니다. 아, 그리고 한 집을 딱 집어서 그 집으로 가라, 그곳에 머물러서 그 집에서 음식을 얻어 먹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 집이 사르밧 과부의 집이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 과부에게는 뭐 넉넉한 음식이 있었던 것이 아니었지요. 어, 겨우 떡 몇 조각 정도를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어, 가루 한 주먹과 기름 조금만이 이 과부가 가지고 있었던 전부였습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처음 이 과부에게 아, 내가 배가 고프니 먹을 것을 좀 만들어 달라라고 엘리야가 물어봤을 때 이 과부가 얼마나 엘리야가 원망스러웠고 미웠겠습니까? 엘리야에게 떡을 만들어주면 당장 자신이 먹을, 그리고 자기가 자기보다 더 사랑하는 아들이 먹을 음식이 없음을 뻔히 아는데 엘리야는 먹을 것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때 엘리야가 이 여인에게 믿음의 도전을 하게 됩니다. 어제 보신 말씀 십사 절 말씀입니다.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. 어, 하나님께서 믿음대로 엘리야에게 어, 그 마지막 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떡을 만들어주면 다시 비가 내릴 때까지 그 통이, 그 병이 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다라는 거죠. 그리고 그 여인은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.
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됨을 경험하게 되죠. 자, 이 과부의 이야기가 이제 어제 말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. 오늘 본문에 계속되어지고 있는데요. 오늘 본문에서는 이 과부에게 큰 문제가 생기면서 시작이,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. 십칠 절 말씀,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. 어, 멀쩡하던 아들이 아프기 시작합니다. 아, 그리고 그 증세가 점점 점점 심해지더니 결국에는 그 아들이 죽게 됩니다. 이 여인이 엘리야를 원망해요. 십팔 절 말씀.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. 아무리 먹을 것이 끊어지지 않는 기적과 또 은혜를 경험했지만 감당할 수 없는 슬픔과 아픔 앞에서 이 여인은 무너져버리고 맙니다. 그때 엘리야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어, 하나님께서는 죽은 과부의 아들을 다시 살려주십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경험한 여인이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. 이십사 절 말씀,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. 여러분, 이 과부의 이야기, 엘리야와 과부의 만남을 어떻게 보십니까? 어, 이 이야기의 시작은 물과 음식이 필요했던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이 과부에게 보내셔서 엘리야의 필요를 채워주신 것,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이 여인을 사용하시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또 그렇게 보일 수 있죠. 그런데 여러분, 오히려 엘리야와의 만남, 또 엘리야를 통해 보여주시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으로 하여금 우리가 조금 전에 보았던 이십사 절의 고백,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진실로 깨닫는 그것을 경험하고 고백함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여러분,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최종 목적인 것이죠. 수많은 경험을 통해 수많은 기적과 은혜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또 원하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것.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. 그래서 엘리야를 이 여인에게 보내신 것이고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르밧 과부의 집을 딱 집어서 엘리야에게 그곳으로 가서 이 여인의 어려운 상황, 하지만 이 여인의 세상의 그 무언가를 의지하려는 것을 완전히 꺾으심으로 말미암아 먹을 것이 없는 상황, 아들이 죽음으로 더 이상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생명의 주인 되심을 경험하고 고백하게 하신 것처럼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많은 이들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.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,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일하시고 또 그 일을 통해 많은 이들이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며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또 섭리 가운데 쓰임받는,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